물 마셨냐?
안녕하세요. 저는 EldoradoTV입니다. 예, 자, 오늘은 도둑 퍼즐 라고 하는 게임인데요. 물건 훔쳐가는 게임입니다. 오늘은 여기 9탄까지 한번 갈 거예요. 오, 보물보물사.
응.
뚜뚜뚜뚜.
진짜 먹었어?
조금 쉬었어, 쉬었어. 며칠 지나가지고.
아니, 내 가방이 어디 갔지? 자, 이번에는 음식을 훔쳐가네. 오, 이제 튜토리얼 끝났나봐요.
요즘 오래되면
뭐. 니가 내 음식 훔쳐갔지? 오, 이것도 뭐야?
그냥 얼른 먹으라고.
오, 이번엔 프랑스에 왔네요. 아이고! <laughs> 아이고. 이렇게 가져가면 되는군요. 아이고, 내 가방이 어디 갔지? 아, 옷밖에 없잖아. 이번에는 금 훔쳐가야 되네요. 금을 훔쳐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이것도 뭐야, 이거. 별 평가 안 할 거예요. 진주다. 진주야. 진주 뺏어버리. 내 진주가 어디 갔지?
물 마셔.
옆방 열쇠 주세요. 싫은데 내가 왜 얼마나 줄 건데. 문 열어. 아!
뭐?
아이고. 문 열면 되잖아, 이렇게. 더? 자! 오, CCTV예요. 다이아몬드 훔쳐야 돼요. 예, 이제 다이아몬드는 내 거다. 저 보물을 훔쳐가야죠. 오, TNT예요. TNT 조심해줘야 됩니다. 이제 보물 내 거다. 아이고, 뭐야, 이거 또 뭐야, 이거. 자, 그래서요. 다음에는 18탄까지 한번 가보자 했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된다. 안녕! 뿅.